사람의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으로 시작한 이천이십 년 어느덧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그동안 평안하셨는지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사랑에 힘입어 매일 기쁨으로 살아가는 황헬렌 선교사입니다. 이번 한 해는 저를 비롯한 많은 분들 또한 아마도 잊을 수 없는 한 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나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는 오로지 주님의 계획 속에서 이루어져 가는 일들을 보면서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이 저에게 더욱 은혜로 다가왔습니다. 값비싼 보석보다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은 바로 그 지혜를 구하는 사람이라 말씀하시는 주님 앞에 한 해를 마무리하며 저를 돌아보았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찾아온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으로 모든 것이 멈춰질 수밖에 없었던 시간들을 통해 저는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며 그동안 무시하고만 싶었던 내 안의 상처들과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더 많은 사랑과 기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품지 못했던 나의 사역지, 그리고 내게 맡겨주신 아이들과 지나온 시간들을 하나하나 돌아볼 수 있는 은혜의 시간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바로 몇 분만 가면 만날 수 있는 우리 아이들을 만날 수 없는 안타까움, 안아줄 수 없는 현실, 어느 날 갑자기 화재로 모든 것을 잃은 사랑하는 아이티 난민 가족분들, 한 아이를 화재로 잃은 엄마의 눈물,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 힘든 시간을 보낸 동역자 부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 사역지를 향해 걸어가는 사역자들, 저의 건강을 먼저 생각하며 저를 위해 눈물로 기도해 주시는 나의 동역자들, 감기인 줄로 알았던 저에게 찾아온 코로나 바이러스 양성 소식, 코로나로 현장에서 사역할 수 없는 시간들이 찾아왔지만 쉬지 않고 사역을 허락하신 하나님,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며 그 사역을 감당했던 우리들, 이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다시 시작하는 한 해 이천이십일 년, 어떤 일들이 나에게 허락될지는 모르지만 저는 오늘도 간절히 기도합니다. 밝은 표정을 잃지 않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를 통해 주변까지 밝은 빛이 전해질 수 있기를, 나의 힘과 능력, 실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곳, 그 사람들을 볼 수 있는 마음과 시력이 회복되길 소망하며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 말씀처럼 어디에 있던 예수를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는 제가 되길 기도합니다.
물이 흐르지 않고 고이면 썩듯이 은혜가 내 안에만 있으면 그 목적을 잃고 복음이 내 안에만 있으면 지식화 되듯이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사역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항상 저와 저희 아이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물질과 사랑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저희 사역자, 목회자, 아이들을 대표해서 깊은 감사를 전합니다. 성탄의 기쁨이 가득하시기를 바라며 바라는 바를 이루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굶주린 아이들에게 빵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복음을 먹이는 사역자가 될 수 있도록 계속 기도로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며 저희와 함께 삶을 살아가는 저희의 가장 든든한 동역자 분들을 위해 오늘도 함께 쉬지 않고 기도하며 응원하겠습니다. 사랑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눕니다. 생각나실 때마다 도미니카 공화국, 저의 사역, 또 함께 그 사역을 위해 기도하는 저의 동역자분들, 또한 저희가 너무나 사랑하고 저에게 너무 소중한 저희 아이티 난민분들, 또 그 안에 함께하는 저희 아이들을 위해서 늘 항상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